안녕하세요, 아동부 친구들. 벌써 3월의 중순이 다가왔고 날씨가 많이 따뜻해져서 옷이 한결 가벼워졌어요. 이 한결 가벼워진 옷 때문인지 정말 몸과 마음이 조금 더 가벼워진 따뜻한 봄날이 우리에게 성큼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예배 시간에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 드려야 할 우리들의 모습이어야 하지만 신종 코로나로 인해서 친구들과 만나지 못한 이 예배 시간이 너무나 안타까운 전도사님의 마음이에요. 지금 잠깐 만나지 못하더라도 나중에 만날 날을 기약하고요. 그렇다고 해서 오랜 시간 동안 만나지 않았다고 얼굴을 까먹거나 모른다고 이렇게 할 친구들은 설마 없겠죠? 만약에 그런 친구가 있다면 전도사님이 너무 실망스러울 것 같아요. 다들 각자 집에서 부모님 말씀 잘 듣고 밥도 잘 먹고요. 그리고 하고 있는 공부들도 최선을 다해서 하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말씀 읽기와 기도하는 시간을 우리 친구들이 게을리하지 않아서 정말 세상에서도 존귀하게 사용되어지고 그리고 하나님께 더욱더 귀히 은총을 입는 우리 친구들의 삶이 되어서 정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아동부 친구들과 우리 지체들이 되길 간절히 기다리고, 그리고 만나는 그때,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는 그때를 기다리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동부 친구들. 오늘은 이렇게 영상으로 친구들을 만나게 됐네요. 다들 마스크 열심히 하고 다니고 손도 발도 깨끗하게 잘 씻고 지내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많이 보고 싶지만 우리 지금 예배를 드릴 수 없는 환경 가운데에 있지만 오늘도 함께 찬양하고 말씀 듣고 예배 자리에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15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전도사님이 여러분들을 대표해서 대신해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1장 15절에서 17절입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어 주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아멘. 말씀을 나누기에 앞서 우리 친구들은 퍼즐을 해본 적이 있나요? 많은 친구들이 퍼즐을 해봤으리라고 전도사님이 생각해요. 여러 조각으로 나누어져 있는 그림을 하나씩 하나씩 맞춰가면서 원래의 그림이나 사진 형태를 만들어가는 놀이인데요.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모두 다 좋아하는 놀이인 것 같아요. 큰 조각에서부터 진짜 손톱만한 크기, 작은 조각들의 크기를 정말 다양한 그림들로 만들어가는 정확한 자리 하나씩 하나씩 끼워 넣어가면서 그림을 완성하는 그 놀이는 정말 완성되었을 때 나타나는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즐거움을 우리에게 주는 것 같아요.
예전에 전도사님도 이렇게 퍼즐을 가지고 좋은 일을, 그러니까 누구에게 생일 선물로 주기 위해서 산 적이 있는데요. 그것과 함께 전도사님도 고르고 있는 상황에서 너무나 마음에 드는 그림이 있어서 총 2개를 사가지고 전도사님이 만든 적이 있어요. 그런데 원래 선물을 주기 위해서 열심히 만들었던 퍼즐을 완성하는 가운데 한 조각을 잃어버렸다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된 거예요. 정말 주고자 했었던 그 퍼즐의 완성이 되지 않았다는 그것 때문에도 너무나 안타까운 마음이었지만, 이 퍼즐 대신에 전도사님이 가지고자 했었던 그림의 퍼즐을 어쩔 수 없이 완성해서 그걸 선물로 해주어야 되겠다라는 그 안타까움 또한 전도사님에게 있어서 너무나 화가 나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걸 완성하기 위해서 정말 열심을 다해서 온 집안을 뒤졌던 전도사님의 모습인데요. 이렇게 퍼즐 하나 때문에 전도사님만 화가 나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짜증을 부리는 일이 있었던 전도사님 고등학교 때의 시절의 추억이 있습니다. 하나의 퍼즐이 없음으로 인해서 완성되지 못한 그 그림을 볼 때 너무나 안타깝고 화가 나는 저의 모습이 있었어요. 이렇게 원래의 자리에 있어야 기분이 좋지만 그렇지 못할 때 화가 나는 경우가 우리 삶 가운데 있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예수님께서는 그러셨어요. 어떤 일 때문에 그러셨는지를 알아보고요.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때 어떠한 부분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지를 우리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명절인 유월절에 예루살렘을 방문하셨을 때의 일을 그리는 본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방문하셨던 그 예루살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장소였어요. 그들의 삶의 중심이었고 하나님과 만나는 아주 거룩하고 중요한 곳이었어요. 하나님과 만나는 장소인 예루살렘에 예수님이 들어가셨을 때 그 내부를 돌아보셨을 때 그 모습을 본 예수님께서 너무나 화가 나셨던 거예요. 거룩한 장소의 모습을 가졌어야 할 성전 안에서 사람들이 물건을 사고 파는 시장으로 변해버린 그 모습 때문이었어요. 제사에 쓸 양, 염소, 비둘기 등을 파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성전을 관리하기 위해서 돈을 걷어들이는 성전세를 내는데 쓰기 위한 로마 화폐를 유대 화폐인 세겔로 바꿔주는 환전소 또한 성전들 안에서 있었어요. 그러니까 장사하는 사람들로 예루살렘 성전 내부가 가득 차 있었던 모습을 예수님께서 보신 거였어요.
장사하는 사람들이 가득한 것을 보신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꾸짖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그런데 너희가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구나 하고 말이에요. 이 말씀을 하시면서 장사하는 사람들의 상과 의자를 둘러 엎으셨어요. 언제나 사람들을 사랑하고 환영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아닌 화가 너무 나신 예수님의 모습을 우린 오늘 보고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왜 화가 나셨을까요? 우리 함께 알아보기로 해요. 그것은 예수님 방문 당시의 성전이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모습이 아니었기 때문이었어요. 성전의 원래 형태는 성막이었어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면서 이동할 수 있도록 만든 형태인 성막으로 처음에 성전의 모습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장소로 만들어졌었던 거고요. 그곳은 거룩한 곳으로 죄가 있거나 율법적으로 더러움이 있는 자들은 들어갈 수 없는 규례를 가진 장소였어요. 그리고 아주 고귀하고 성결한 장소로서 구별된 장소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있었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출애굽한 백성들이 아침마다 성막 위에 있는 구름 기둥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함으로써 우리가 늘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고 있구나라는 것을 함께 경험하면서 이 고단한 광야 생활, 출애굽한 이후에 40년간의 광야 생활을 이겨내는데 힘이 되는 장소이기도 했던 곳이 바로 성막이었어요. 이런 성막의 모습은 광야 생활이 끝나고 나서 사울 왕과 그리고 다윗 왕 그리고 솔로몬 왕으로 이어지는 가운데 성전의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솔로몬 왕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하나님께 기도드렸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서 기도할 때 귀를 기울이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래서 많은 왕들과 백성들은 이 성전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했답니다. 우리나라도 서울특별시가 수도로서 대한민국의 중심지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도시인 것처럼 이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생활의 중심지고 가장 중요한 요충지였어요. 더욱 중요한 것은 정해진 시간에 구별된 제물로 희생제사와 번제의 기도를 드리는 곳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아주 거룩한 예배를 드리는 장소로 그 모습을 보이는 곳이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사람들은 제사를 드리는 제물을 준비하는 것이 너무나 어렵고 힘들어지기 시작한 시기가 오게 됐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은 상처가 하나 없는, 흠이 없는 제물을 드려야 하는 일이었거든요. 그래서 각자 열심히 제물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게을러져서 장사꾼들이 가지고 오는 제물을 그냥 쉽게 사서 제사를 드리는 모습으로 변해가는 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장사진이 성전 안에 모여들게 되었고 그 제물들을 파는 일들이 그 가운데 있게 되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 성전을 거룩하게 가꾸어야 할 제사장들이 이 일들을 모두 모른 척하고 있는 일도 벌어졌습니다. 그들이 올바르게 거룩한 성전으로 만들어가야 하지만 사람들이 편한 방법들을 찾아가는 것에 있어서 더욱더 사람들이 많이 올 수 있도록 취한 방법이었기 때문에 그저 모른 척하는 수밖에 없었던 그들의 모습이기도 했어요. 그런데 이뿐만이 아니라 제사장들은 자신들의 재산 그리고 성전의 부를 축적하는 데 사용하는 성전세를 더 많이 얻기 위해서 유대인 돈인 세겔을 바꾸어지 못한 여러 유대민족을 위해서 돈을 바꾸어주는 환전소 또한 그 안에 설치하는 일까지 벌이게 되었답니다. 모든 사람들이 성전을 거룩하고 구별된 장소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이제는 일상적으로 나의 생활과 똑같은 너무나 편안한 방법들로 하나님 앞에 서는 그들의 모습으로 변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본래의 정결하고 거룩하지 못한 더럽혀진 성전의 모습을 참지 못하신 거였어요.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 후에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하신 일은 성전을 깨끗하게 하시는 일이었어요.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들이 성전에 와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하기를 원하시는 그 마음 하나로 그곳에서 화를 내시고 계셨던 거예요. 재물 때문에 점점 사람들은 시장으로 성전을 만들어가고 사람들은 그것이 그냥 편하고 편리하니까 당연하게 여기는 그 모습을 정말로 용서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것은 성전에서의 예배가 거룩하게 회복되기를 원하셨던 그 마음 하나였어요. 자, 우리 예배는 어떤지 한번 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물론 예배당을 깨끗하게 잘 정리하는 것도 우리 친구들이 해야 할 일 중에 하나이기도 하지만 중요한 일이기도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배를 드리는 우리의 마음 자세입니다. 우리의 마음 자세가 어떤지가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잘 기억해야 했으면 좋겠어요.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 집중하기보다는 다른 것에 더 신경 쓰고 마음을 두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을 겁니다. 예배 시간에 장난을 치는 친구들이 있는가 하면 요즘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게임에 대해서 친구들과 얘기하고 그거 가지고 더욱더 누가 더 높은지 즐기고 있는 그런 모습, 그리고 내가 다음 주에 시험이 있는데 중요한 대회가 있는데 어떻게 하면 그거를 잘 볼 수 있을까라고 걱정하고 고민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을 드리지 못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분명히 있을 것이라고 전도사님은 생각해요. 자, 이렇게 얘기한 것처럼 우리 친구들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들이 있는지 잘 살펴보길 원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내가 변화받길 원하는 마음으로 있나요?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내가 더욱더 하나님의 자녀로 올바르게 변하기를 원하는 마음가짐으로 있나요? 우리 친구들 잘 점검해 보길 원합니다. 전도사님이 앞에서 말한 하나의 퍼즐이 잃어버림을 통해서 정말 화가 나는 올바른 완전한 그림을 완성하지 못하는 전도사님의 예화를 들었던 것을 기억할 거예요. 실망되고 짜증나고 화가 나요. 하지만 잃어버린 퍼즐을 찾고 그 퍼즐이 완성되었을 때 우리는 정말 누리지 못하는 기쁨, 즐거움을 만끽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예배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 예배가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야 하는 예배이지만 우리의 모습이 그렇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슬퍼하시고 아파하시고 예수님께서는 얼마나 괴로워하실지를 우리 친구들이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예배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만을 위한 마음과 자세로 거룩한 자의 모습으로 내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과 만나길 원합니다 하시는 마음으로 우리 친구들이 나간다면 그 모습을 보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정말 기뻐하신다는 것을 전도사님은 믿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예배자의 모습으로, 그리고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드리는 이 순간에도 하나님만을 만나기를 간절히 고대하고 기대하면서 예배의 모습으로, 예배자의 모습으로 나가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과 우리 모든 지체들이 되길 전도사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시 만나는 그날을 기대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같이 주님의 말씀을 나누기를 힘쓰는 우리들의 모습 주님께서 바라봐 주시옵소서.
진정 주님께서 원하는 예배는 우리들의 겉모습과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외모적인 모습이 아니라 진정 주님을 만나기 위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 내 모든 것을 드리겠노라 라는 나의 중심, 나의 마음임을 오늘 우리 친구들 함께 나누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통하여서 하나님 만나기를 간절히 고대하고 기대하며 예배를 드릴 때 진정 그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그들의 삶에서 하나님을 체험하고 경험할 때 그들을 통하여서 이 땅이 하나님의 나라로 더욱더 변화받는 그 중심에 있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한 사람 한 사람 주께서 변화시켜 주시고 능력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의 변화된 삶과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서길 위하는 그 거룩함을 통해서 이들이 더욱더 하나님께 존귀한 자의 모습으로 존귀한 자로서 거룩한 자로서 사용될 줄 믿습니다. 그 믿음 하나로 우리 친구들 이 세상에서 어떠한 모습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늘 하나님 앞으로 나오기를 즐겨하고 감사하는 자의 모습으로 나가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신종 코로나로 인하여서 정말 외부로 활동을 하지 못하는 일들로 답답해하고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다시 한 번 더 주실 그 자유와 그리고 책임지고 나아가야 할 나의 생활들을 잘 극복해 나가고 잘 채워나갈 때 이를 통하여서 더욱더 귀존귀하게 사용되어질 수 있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 모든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다음에 우리가 건강하게 만나는 그 모습을 기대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대합니다. 주께서 우리 친구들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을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리고 신종 코로나가 의정부에도 미쳤다가오니 각 가정에 신종 코로나로 인해서 고통받는 일이 없도록 주께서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하게 이끌어 주실 줄 믿사옵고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3월 생일인 친구들 축하해요.
이거 중간에
이거 1분이잖아. 1절만 하자.
네, 좋아요.
나 모자 나오나?
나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